여러분 안녕하세요. 도파민지입니다. 꽤 오랜만에 이렇게 깔끔한 배경에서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것 같은데요. 오늘의 고민사연은 꽤나 공감이 많이 되는 고민사연이었습니다. 실제로 제 주변 지인들도 이 주제에 관련해서 굉장히 다양한 고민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오늘의 고민사연은 꽤나 신중하고 굉장히 많은 생각을 했다는 점. 그래서 말인데 여러분, 제 오늘 후드 니트 좀 보세요. 너무 귀엽죠? 제 오늘 코디예요. 너무 추워. 밖에 너무 추워요. 너무 추워서 보온성도 살릴 수 있으면서 꽤나 청순해지고 싶어가지고 좀 이렇게 귀염 뽀짝한 니트 후드 집업으로다가 한번 착용을 해봤습니다. 이 니트 후드 집업 진짜 범용성이 좋아요. 이렇게 저처럼 레이어드 코디에도 매치가 되고 후드 집업이니까 추바, 추리닝 바지와 같이 입어줬을 때도 예쁘고 니트 소재라서 따뜻함과 따뜻해 보이는 청순함까지 살릴 수 있는 아이템이었다. 그러면 긴 말 하지 않고 여러분 고민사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일 년 사귄 남자친구가 있는 삼십 대 여자입니다. 저는 결혼할 마음이 없는 사람과는 처음부터 만나고 싶지 않은 마음이 있어서 남자친구와 사귈 때 결혼할 마음의 준비가 되었냐고 물어보았습니다. 지금 당장은 없지만 일 년 뒤 돈을 모아 결혼하고 싶다는 대답을 들었고 계속 만남을 지속해왔습니다. 일 년 후 남자친구가 저에게 결혼식장을 한번 보러 가자는 말을 하길래 아, 결혼할 마음의 준비가 되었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저것 결혼 반지라든지 웨딩 촬영 얘기를 꺼내보았습니다. 지금 당장 준비를 하더라도 일 년은 걸리기 때문에 저는 급하다는 생각을 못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남자친구의 반응이 제가 예상한 것과는 달리 시큰둥하고 좀 더 뒤에 생각해보자는 식으로 나오길래 제가 한번 물어봤습니다. 요즘 왜 그래? 그랬더니 남자친구는 제가 결혼 얘기를 해서 부담스럽고 저와의 결혼에 대한 확신이 안 선다고 대답을 했습니다. 저는 솔직히 이 말을 듣고 충격을 받았습니다. 제가 재촉한 것도 아니고 본인이 먼저 결혼식장 얘기를 꺼내서 저도 얘기를 한 건데 저와의 결혼이 확신이 안 서는 이유는 저랑 많이 다퉈서 라고 얘기를 하는데 제 기준에는 엄청 심각한 일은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흔히 하는 여자친구의 서운한 얘기, 남자친구가 달래주는 정도라고 생각을 했는데 남자친구는 제가 서운한 점을 얘기할 때마다 자꾸 싸워서 힘들었나 봐요. 남자친구가 개인적인 성향이 많이 강해서 서운한 점을 말하고 고쳐달라고 한 건데 제가 많이 예민하다고 생각하는 것 같았어요. 물론 제가 서운함을 말할 때 기분이 안 좋긴 했지만 그걸로 결혼이 망설여진다는 것은 제 생각으로는 잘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남자친구는 이렇게 사소한 걸로 싸우면 나중에 결혼하면 더 힘들어질 것 같다고 하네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하고 싶어? 라고 말을 했더니 자기도 노력할 테니 저는 말을 예쁘게 해달라고 하더라고요. 지금은 그 부분에 대해서 많이 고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에게 부담스럽다, 확신이 안 선다 와 같은 말을 들은 후부터는 만남을 계속 지속하는 게 맞나? 라는 생각이 자꾸 들어요. 데이트를 할 때도 남자친구가 속으로는 다른 생각을 하고 있는 게 아닌지, 저에 대한 마음이 식은 건 아닌지 자꾸 눈치를 보게 됩니다. 솔직히 저는 지금 만남을 계속하고 싶은 마음 반, 이대로 헤어지고 싶은 마음 반입니다.
저도 이 말을 들은 이상 행복한 결혼 생활이 안 그려지거든요. 어떻게 해야 좋을지 고민 상담 부탁드려요. 하, 진짜 결혼 준비를 하고 있는 많은 분들이 겪고 있는 문제가 아닌가. 사연자분의 고민 굉장히 공감이 되고요. 그래서 지금부터 고민에 대한 답변을 해드리자면, 남자친구랑 초반에 만날 때, 자, 너 결혼할 생각 있어? 어, 있어. 자, 그럼 돈을 모아서 일 년 뒤에 다시 얘기해보자. 오케이. 일 년이 지났고 남자친구가 어, 우리 그럼 이제 식장이나 보러 갈까? 라고 던졌어요. 자, 이때 이제 우리 구독자님, 아, 때가 되었다. 결혼할 준비가 되었구나. 자, 오케이. 그동안 알아봤던, 쫌쫌따리 알아봤던 정보들을 남자친구에게 던집니다. 자, 여기 굉장히 구체적이에요. 결혼 반지라든지 웨딩 촬영 이야기를 꺼내보았습니다. 여기서 제 생각에는 남자친구와 우리 사연자님의 결혼 준비 속도 차이가 어마무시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 사연자님은 일 년 전에 너 결혼할 생각 있니? 부터 마음의 준비가 시작되었어. 근데 우리 남자친구분은 사실 별 생각 없었을 거예요. 어, 나도 결혼해야지. 어, 나도 내 인생에 결혼 필요하지. 일 년 뒤에 한번 생각해볼까? 일 년 공백인 거지. 우리 남자친구분은 그 일 년이 공백인 거지. 전혀 마음의 준비를 하지 않았던 거지. 그러다가 진짜 약속한 일 년이 지났네. 내 주변에서도 결혼하네. 어, 식장이나 한번 알아볼까? 진짜 식장이나 알아볼까? 우리 결혼 시작해. 자, 스타트가 아니었던 거지. 우리 사연자님은 결혼식장을 알아보자고? 오케이, 결혼 준비 스타트. 여기는 진짜 식장이나 알아볼까? 시장 조사나 한번 해볼까? 나 마음의 준비 좀 해볼게를 선포한 거죠. 그리고 나서 좀 시큰둥해. 결혼 준비에 관해서 너무 반응이 시큰둥하니까 너 왜 그래? 진지하게 물어봤대. 네가 먼저 준비하자고 했잖아. 너도 결혼하고 싶어 했던 거 아니야? 라고 진지하게 물어봤더니 제가 결혼 얘기를 해서 부담스럽고 저와의 결혼에 대한 확신이 안 선다고 말을 합니다. 자, 이 준비 과정에서 이 남자친구분은 굉장히 많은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근데 제가 봤을 때 우리 사연자님에 대한 부담감보다는 너무 빠르게 다가온 이 현실에 부담감을 느낀 게 아닌가. 식장 예약하러 가면은 이렇게 적혀 있어요. 뭐 본인 성명, 본인이 아니라 신랑, 신부. 혼인신고서를 쓴 것도 아닌데 마치 내가 지금 진짜로 부인이 생긴 것 같고 한 가정을 꾸린 것만 같고 엄청난 책임감과 불안함이 같이 오거든요. 다가오는 현실, 진짜 직면해야 되는 현실 앞에 어쩌면 굉장히 두려웠을 거예요. 근데 여기서 가뜩이나 무서운데 우리 또 우리 구독자님 또 알죠? 이것저것 웨딩 반지, 스튜디오 촬영 이런 거 와다다다 정보 공격을 빡 해버리시면 이제 남자친구 입장에서는 어? 너무 급해. 식장 보러 가서 신부 신랑 단어 워딩에도 적응이 되지 않았는데 웨딩 반지, 웨딩 업체 뭐? 또 있다고? 또 있다고? 이렇게 많다고? 이제 우리 남자친구분 상황을 이해하셨잖아요. 그러니까 그 바탕으로 아, 내 남자친구 이제 결혼에 대한 마음을 먹기 시작했구나. 먼저 일단 그걸 알고, 두 번째, 대화를 시도할 때 그 공감형 인간보다는 그냥 그렇게 직관적으로 뭔가 계획표 짜듯이 한번 세워서 가져가 보세요. 이월에 알아봤네? 자, 오월에 웨딩 촬영한다고 치고 삼 개월 동안 우리 같이 웨딩 촬영 어떻게 하고 싶은지, 웨딩 반지 어떤 거 하고 싶은지 한번 알아볼까? 이거 한 문장 알아볼, 같이 알아볼까? 까지만 해요. 그리고 내가 알고 있는 거 뭐 링크 뭐 수십 개 되겠죠. 뭐 핀터레스트에 막 저장했을 거 아니야. 꾹 참으세요. 하루에 막 열 개 보내고 싶은 거 진짜 꾹 참고 일주일에 한 번 만났을 때 내가 찾아놓은 링크를 이미지로 우리 남자친구분에게 이렇게 보여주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거 어때? 예쁘지 않아? 남자친구분 또 뭐, 어, 뭐 예쁘네, 예쁘네 뭐 이렇게 할 거예요. 그러면 잠깐만, 이거 너랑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촬영하고 싶은 뭐 컨셉 없어? 왕자님 되고 싶은 마음 없나? 저 같으면 살짝 로망을 심어줄 것 같아요. 어? 잠깐만, 너랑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나는 이렇게 결혼 반지 끼고 있는 남자가 그렇게 멋있더라고. 너 끼면 얼마나 멋있을까? 진짜 너무 기대된다. 요런 리액션을 내가 알고 있는 내가 남자친구가 공유하고 싶은 링크 열 개를 한 번에 보내는 것보다는 이런 식으로 열 개 이미지를 보여주면서 잠깐만 한번 대봐. 어, 너무 잘 어울린다! 애기 다루듯이 유치원생한테 뭔가 새로운 정보를 이렇게 입력하는 것처럼 뭔가 가르쳐주는 것처럼 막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어쩔 수가 없어. 마음의 준비가 안 된 사람한테는 어쩔 수가 없어. 되게 재미있는, 지금 이 결혼 준비 과정이 굉장히 재미있는 일이라는 걸 좀 이렇게 놀이하는 것처럼 막 이렇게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저도 부담스럽다, 확신이 안 선다라는 말을 들은 이후부터 이 만남을 지속해야 되는 게 맞나? 라는 생각이 자꾸 들었다고 합니다. 아, 근데 충분히 이해돼요. 이렇게 뭔가 결혼 준비 과정에서 나에게 확신을 주지 못하는 상대와 어떻게 만남을 이어갈까? 그리고 얘가 갑자기 돌연 마음을 변해서 나한테 헤어지자고 하면 어떡하지? 나는 그럼 시간 낭비한 거잖아. 나는 또 결혼 상대를 찾아 나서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 다시 시작해야 되는 나의 시간과 에너지, 그리고 점점 들어가는 나의 나이, 이대로 시간을 낭비하는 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들면서 불안해하시는 거 충분히 이해돼요. 근데 제가 만약 구독자님이었다면 정말 충분한 대화를 시도했을 것 같아요. 물론 구독자님도 대화를 하면서 풀어간다고 하셨지만 남자친구분을 탓하는 말을 하면 안 돼요. 나는 이렇게 하는데 너는 왜 그렇게 못해? 너는 결혼 준비 안 해? 이 결혼 나만 하는 거야? 마음의 준비가 혹시 됐을까? 너의 마음의 준비를 위해서 내가 조금 더 기다려줄까? 그런데 나는 나의 시간이 정말 소중해. 그렇지만 너와 결혼하고 싶은 마음이 크기 때문에 너 기다려줄 수 있어.
I scroll down your Insta page, saw a picture that I didn't want to see.
결혼 준비 같이 해보자. 너가 결혼에 대한 확신이 없고 너의 미래에 대한 확신이 없으면 나 믿어라.
He had his hand around your waist and a smile on your face, like the way you look at me.
내가 네 미래 함께 끌어줄게. 그리고 넌 어차피 잘 돼. 우리 어차피 잘 돼.
It's only eight months ago he was holding your hand, slow dancing and kissing the top of your head.
남들보다 빨리 모을 수 있어. 제가 이렇게 쭉 주변 지인들도 그렇고 결혼 준비를 하는 과정을 보면 둘 중에 누구 한 명은 흔들려요.
And I don't know how to compete with that.
무조건 무서워요.
'Cause you were fresh, you were kid, and it still feels like we just recently met.
둘 다 결혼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둘 다 막 으쌰으쌰 해가지고 한치의 흔들림도 없이 앞만 보고 나아간다면 그건 진짜 축복이지만 대다수는 둘 중 한 명은 흔들려요.
Yeah, I was so naive, thinking that you've only felt this way for me. You always tell me I'm the only one you wanna be with, so why can't I believe
상대에 대한 확신이 없는 게 아니라 그냥 내가 직면해야 되는 어떤 현실에 대한 책임, 나에 대한 확신이 없기 때문에 굉장히 불안할 거예요.
boyfriends
새로운 세계로 관통하는 어떤 문을 여는 느낌이라서 굉장히 두렵거든요. 둘 중에 한 명이 흔들리면 굳건한 사람이 끌어주셔야 돼요. 나 믿어. 너, 너 스스로 못 믿겠어? 그럼 나 믿어. 내가 봤을 때 우리 구독자님 커플 같은 경우에는 남자친구분이 지금 미래 앞에서 굉장히 흔들리고 있고 우리 구독자님이 굉장히 굳건하기 때문에 우리 굳건하신 구독자님께서 믿음을 주셔야 돼요. 확신을 주셔야 돼요. 삼백육십오 일 중에 삼백육십오 일 내가 챙김받는 역할이었다면 요때만큼은 내가 남자친구를 끌어안고 난 두 팔을 벌려서 이렇게 토닥토닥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 과정에서 한마디 해주셔야 돼요. 지금은 네가 나한테 기대겠지만 앞으로 어떤 문제가 다가오면 그때 내가 너한테 기대게 해줄래? 이 멘트까지 해주셔야 이제 엄마와 구분 지을 수 있어요. 그리고 거꾸로도 생각해 보셔야 돼요. 흔들리고 있는 우리 구독자님의 남자친구분을 보시면서 내 미래도 그려보셔야 돼요. 결혼 준비하면 진짜 하나부터 열까지 다 선택해야 되는 과정이잖아요. 이 선택의 과정 앞에서 미래의 내 남편이 될 남자친구의 선택 과정, 그리고 대처 방법, 헤쳐나가는 능력 이런 것도 다 보셔야 돼요. 그리고 나는 과연 이 사람에게 어떤 문제가 닥쳤을 때 의지할 수 있을까? 상대만 나와의 미래를 그려보는 게 아니에요. 상대가 나와의 미래를 그려보는 과정에서 안 좋게 보면 어떡하지? 불안해하면 어떡하지? 라고 걱정할 게 아니라 나도 한번 그려보셔야 돼요. 이 상대를 놓고 내 인생을. 그러니까 지금 보셔야 할 건 내가 이 상대를 얼마나 좋아하는지 그런 감정보다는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지. 개인주의 성향이 강한 거 알겠어. 알겠는데 정말 현실적인 문제와 상황이 닥쳤을 때 그때도 본인만의 동굴로 기어들어가는 건 아닌지. 처음으로 어, 함께 해결해야 되는 문제 앞에서 나와 충분히 대화가 가능하고 해결해 나갈 수 있는 사람인지 꼭 보셔야 돼요. 그리고 제가 하고 싶은 말은 그러니까 속도 맞추시고 상황 맞추셔서 지금 남자친구 여기잖아요. 나 여기잖아. 이렇게 쭉 올려주세요. 난 좀 멈춰. 링크 그만 찾아요. 어차피 거기서 거기잖아요. 우리 한국 업체 또 어? 판 좁은데. 아니요, 지금 안 하면, 지금 예약 안 하면 진짜 비싸져요. 날짜 없어요 하시는데 하, 지금 그거 내, 내 사진 그거 조금 퀄리티 높게 나오는 게 문제입니까? 이거 지금 사진 조금 어, 건지려다가 지금 남편 날아가게 생겼는데. 자, 자, 링크 찾는 거 조금 멈추세요. 그리고 여기까지 올라왔을 때 그때 같이 뭐 여기까지 바라지도 않아. 난 솔직히 여기까지만 왔을 때 그때 이렇게 그냥 멱살 잡고 캐리해서 끌고 가세요. 남자친구 여기까지 올라올 때까지 기다려주시는 거가 첫 번째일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두 번째, 약간의 칭찬 가스라이팅. 뭔지 아시죠? 잠깐만, 어, 반지 너무 이쁘잖아. 야, 너 진짜 너랑 너무 잘 어울려. 세 번째, 마지막으로는 나는 이 사람과 행복할 자신이 있는지, 이 사람과 함께 문제를 해결해 나가며 살 자신이 있는지, 그리고 나한테 적합한 사람이 맞는지 꼭 다시 한번 체크해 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도움이 되셨나요? 진짜 많이 들어요. 정말 결혼식 수도 없고 저 지금 내일도 결혼식을 가는데 주변 지인들도 이 결혼에 대한 주제로 굉장히 많은 고민을 하고 있고 저도 관심이 가는 주제여가지고 굉장히 많은 생각을 한번 해봤다. 고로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언니 저도 고민 있어요 하시는 분들은 여기 메일 주소와 인스타 디엠 있으니까 고민 사연 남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오늘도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